안녕하세요. 류화신당의 서유정입니다. 2020년 개띠의 운세. 자, 개띠들이 보편적으로 책임감이 강하고 겸손하고 사회성도 강하죠. 정직한 성격에 믿음과 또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그런 성품을 가지셨어요. 그리고 온화한 편이고 한편으로는 아주 사람들에게 콕 찌르는 말을 잘하죠. 또 말싸움도 잘하죠. 말싸움하면 절대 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장점이라고 하는 건 헌신적이고 끈기도 있고 지력이 뛰어나고 믿을 수가 있고 강인한 성품에 책임감도 뛰어나죠. 솔직한 편이고, 또 단점이라고 하는 거는 냉철하고 심술궂고 바른 말도 잘하지만 상처를 많이 주죠, 남들에게. 불의를 보고는 못 참고 고집도 세고 그런 게 개띠입니다. 자, 2020년도 58년생 개띠의 운세. 58년 개띠들 참 무섭죠? 근데 58년 개띠들이 복이 많아요. 58년 개띠들 나는 못 사는 사람은 별로 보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58년 개띠들 보편적으로 강직하고 또 겸손하기도 하지만은 검소한 사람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58년 개띠들은 더욱더 올 한 해에는 건강을 조심해야 됩니다. 자칫 잘못하면 내 건강에 손실이 많이 오는 해예요. 또 신경 쓸 일이 많은 한 해가 될 거예요. 그러는 반면에 아마 자녀를 둘 두신 분들은 장남들한테 좋은 일들이 많을 거예요. 58년생들은. 자, 그래서 58년생은 내가 다시 한번 재기의 꿈은 꾸지 마십시오. 지금 그 자리에서만도 충분합니다. 58년생은 욕심을 내지 말라는 소리죠. 자, 70년생 개띠. 70년생 개띠들, 보편적으로 70년생들도 생각이 많은 사람들입니다. 그 대신 머리가 좋고 복도 있는 사람들이죠. 근데 70년생은 더욱더 올해는 어디든지 누구하고든지 상의를 할 수가 없습니다. 무슨 기묘한 얘기를 하고 나면 밖으로 말이 새나갑니다. 구설이 난무하며 손해를 보는 수가 많습니다. 그래서 70년 개띠생들은 누군가하고 귀한 얘기를 하지 마시고 혼자서 아주 고이고이 간직하고 내 정말 친구 말고 부모 같은 그런 분하고 뭔가를 상의를 하십시오. 그러면 답이 나옵니다. 바쁜 한 해가 될 겁니다. 발통에 다리에다 막 못 알아가지고 막 뛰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그 대신에 사고는 조심해야 되고 낙매수도 같이 따라다닙니다. 바쁘게 뛰는 것만큼 낙매수도 많다는 소리잖아요. 자, 그렇다면 82년생 개띠들은 내가 어디 가까운 보살님이 계시면 그 찾아가서 빨리 액풀이 하십시오. 그게 본인들한테는 득이 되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자, 94년생 개띠, 복 많은 개띠죠. 94년생들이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94년생들 아니었나요? 자, 그렇지만 또 잃은 것도 많습니다. 자, 94년생 올해는 내가 뭐든지 주세요. 내 주머니에다 넣으면은 내가 손해입니다. 길거리 가다 돈을 주우면은 남들한테 쓰십시오. 공돈이 생기면 그 돈 또한 남한테 쓰셔야 됩니다. 그래서 내 이익을 생각하지 말고 남에게 베푸는 것부터 생각하시면은 더욱더 좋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나를 우러러보고 멀리 바라보고 더욱더 나에게 칭찬하는 소리가 더 많을 거고 나를 우러러보는 사람이 많아질 것입니다. 내 편이 많아진다는 소리죠. 그거는 아주 좋은 경향이죠. 그래서 자, 2020년도 개띠들 다른 띠보다 더욱더 좋은 한 해가 됐고 크게 나쁘지는 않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좋은 일보다는 나쁜 일보다는 평범한 한 해가 되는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개띠들입니다. 그래서 올 한 해는 행운과 불행은 따르지 않습니다. 행운은 무조건 따라오는 그런 한 해가 될 거니까 개띠 여러분 분발하시고요. 올해는 주머니를 여십시오. 그 대신 또 궁합이라는 게 있지 않나요? 또 궁합이 잘 맞으면 더욱더 좋겠죠? 궁합 잘 맞는 사람과 뭔가를 도모했을 때는 괜찮습니다. 자, 궁합, 개띠와 토끼띠, 호랑이띠, 말띠는 아주 좋은 궁합을 가졌죠. 그 궁합이라고 하는 게 잘 맞으면 재물도 불어납니다. 그래서 자녀를 낳을 때도 될 수 있으면 궁합이 잘 맞는데 자녀를 낳는다면 더욱더 좋겠죠. 그래서 궁합을 잘 보시고요. 또 맞지 않는 궁합은 용띠, 닭띠, 뱀띠, 양띠는 개띠와 맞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띠들은 조심하셔야 되고요. 같이 맞지 않으니까 서로 부딪히는 수가 많습니다. 자, 그리고 직업은 비평가, 감독, 성직자, 판사, 경영자, 노조원. 왜? 노조원 으쌰으쌰 잘하니까 개띠들은 잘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2020년도는 더욱더 행운이 따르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개띠 여러분, 2020년도 더욱더 좋은 한 해가 되시고요. 행복한 날들 많으실 겁니다. 자, 크게 한바탕 웃고 나면 더 좋은 일이 또 생기는 그런 한 해가 되시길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